왜? 둘이 뭘 바래? 아니, 오다 편의점에서 이걸 발견해서 900원이었나? 기억이 안 나네. 아니, 중국 음식을 이렇게 손으로 먹게 되는 거야? 맛있어. 안에 구멍이 있어요. 신기해. 제가 중국 음식 찍었잖아요. 그 이후로 이런 쫀득이는 조금 맛있더라고. 128칼로리여서 맛만 보려고 그랬는데 중독성 있어. 마라맛. 입에 화한 게 남아있고 GS 편의점에서 샀거든요. 걷고 오면 뭐해. 이거 먹을 때 젓가락. 근데 손으로 먹는 게 또 맛이긴 해. 맛있다. 그만 그만. 끝. 사람들이 이런 거 어떻게 멈추냐 그러는데 나는 그래도 먹고 멈추게 되던데. 이것도 이만큼 남았거든요. 내가 4일째 먹고 있어. 4일. 이렇게 남았어. 한 개 반 남았네. 저는 멈추는 건 잘합니다. 이것도 저도 원래 처음에 못 멈췄는데 하다 보니. 백일이는 꼭 일부러 저렇게 꼼디 앞에서 장난감 가지고 놀아요.
꽁디가 착해, 그지? 꽁디가 진짜 착해.
오늘도 원숭이처럼 왔어요. 오늘 쉬는 날이신데 나와주셨다고.
아, 네. 네네.
네. 이렇게 행사장입니다.
연령대가 좀 다소 높아 보일 것 같지 않나요?
한번 강연 갔다가 저보다 나이 많으신 엄마 아빠 뻘 <laughs> 계셔가지고 제가 좀 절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왜냐면 그분들에게 제가 어떻게 인생을 논합니까? 근데 오늘 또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또 떨려.
긴장을 푸는 박세미.
근데 지금 이 카메라 떨리는 게 지금 손 떨리는 거예요. <laughs> 나 들어간대. 그리고 이제 전화 한 통이 옵니다. 저한테.
지구를 뒤흔듭니다. <laughs> 그냥 제 표현으로.
아, 참. 아씨, 깜빡했네. 이거지. 오! 아, 원래 자르고 넣어야 되는 건데. 이게 뭐지? 마음 급해. 제가 이 죽주를 마셔보겠습니다. 이름이 리큐르주. 음식은 코로, 눈으로.
왜 이렇게 달아? 어렸을 때 먹었던 부루펜 있죠? 그런 감기약 맛? 약간 박카스인데 되게 쓴 박카스? 이런 느낌? 엄청 달아요. 그러니까 설탕이 단 게 아니라 그 소주 마실 때 가끔 진짜 달 때 있잖아. 그런 느낌? 와, 화해! 마장 소스, 땅콩 소스 같은 건데 저는 이 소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승화탄산수에. 와, 훠궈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강하다. 마라탕 저리 가라는데? 와, 근데 장이 어향가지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 가지 싫어하는 분들은 안 시켜봤을 텐데 이 가지를 이렇게 촉촉하게 만든 거거든요. 기름을 잔뜩 먹으면 그런 가지의 맛. 와, 여러분 한거 후기 말씀드릴게요. 한거 후기 진짜. 아, 지금 서울숲을 왔는데 너무 배고파가지고 걷기 전에 훈제 맛나. 아, 날씨 너무 좋다. 나 얼굴 왜 이렇게 빵빵해 오늘? 아니지? 물에 어떻게 저렇게 물을 걸어 다닐까? 진짜 신기해. 방수인가 몸이? 아, 몸이 기름으로 돼 있나? 저거를 개발하면 사람이 물 위를 걸어 다닐 수 있는 게 개발이 되지 않을까? 동상인가? 왜 안 움직이지? 원래 꽃사슴이 이렇게 안 움직이나? 꼬리 왜 잘렸을까? 꼬리 여기 있네. 아, 이거 계속 자라는 거니까. 다리 밑에 미친년. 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 빨갛게 빨갛게 물들었네. 갈대 숲을 지나. 요리사가 얼마나 인기가 있는지 그냥 길거리에 이렇게 안대가 있네요. 저는 이 양배추를 되게 좋아해요. 순대 추가. 아, 나는 어렸을 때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야채곱창이요 라고 할 정도로 야채곱창을 너무 좋아했거든요. 이거 먹으면 항상 배탈 나. 아, 너무 맛있다.
해외여행 갔다 왔다가 산 거예요. 마리비.
40분 비행기로 스리랑카 항공이라는 비행기, 다 거의 다 스리랑카 사람들이거든요.
맨날 술이야. 맨날 술이야.
아마 우리나라에서 일하다 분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laughs> 아, 여기서 근데 한국말 되게 잘해요.
백이랑 어떻게 자고 있었던 거야? 저거 어떻게 저렇게 접어서 잤어? <laughs> 아니 찍으라 그랬는데 <laughs> 이게 맞냐고. 아, 마침 PT 선생님이 오셨네요. 영상 찍으려고 억지로 뛰고 있었는데 타이밍 좋아.
다리 딱 살짝 벌리고 뒤꿈치로 밀어요, 몸을. 다리 벌려봐요.
뒤꿈치로 밀려고 하는데 뒤꿈치가 <laughs> 잘 안 닿는데.
이렇게 놓고 뒤꿈치 밀어.
아, 야, 이렇게 놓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4시 다 돼가네요. 좀 허기가 져가지고. 아니, 요새 고구마가 호박고구마가 안 나와. 맛이 안 들어서 그런가? 다 사보면은 군고구마도 원래는 막 호박고구마여가지고 막 달고 이랬는데 다 밤고구마예요. 뭔가 배고파서 먹는 게 아니라 허기져서 먹어. 제가 어제 좀 놀았잖아요. 좀 즐겨야 되는데 마음이 자꾸 불안한 거야. 뭐가 없는데. 아, 왜 이렇게 자꾸 숙제가 있는 것처럼 그러지? 놀 때. 그래서 안 노는 것 같아. 불행하진 않거든요. 근데 또 반대로 이런 삶이 행복할까 싶은 거야. 놀 때는 좀 제대로 놀아야 되는데 자꾸 막 뭐가 숙제가 있는 것 같고 막 못한 게 있는 것 같고 놀면 안 될 것 같고 막 불안하고 이게 일중독인 것 같아요. 그러신 분 있어요? 노는데 막 불안함을 갖고 노시는 분? 아유, 일하자. <laughs> 논다고 행복하겠냐, 셈이야. 네가 선택한 거지. 아니, 초파리가 무슨 부끄러운지도 모르고 짝짓기 하면서 날아다녀. 아니, 두 마리 너무 큰 거야. 그래서 웬 파리가 있어 이랬는데 초파리가 두 개가 붙어 다녀. 아니, 얘네가 부끄러운지 모르고 나 개무시하나? 이런 경험은 또 처음이어서 얘인가? 초파리가 그리고 초파리여야 되는데 중파리야. 얘 여기 있다, 씨. 얘 봐. 얘는 아직도 하고 있어. 와, 징하다. 너네 진짜 사랑하는구나. 급해 급해 이거예요. <laughs> 뭔데 이게. 먹을 수 있는 시간은 한 5분에서 길면 7분?
완전한 그런 자극적인 카레 맛이 아니라 약간 좀 크리미하다고 해야 되나? 좀 묽어요. 근데 오히려 엄청 자극적이지 않아서 고기도 그렇게 뻑뻑하진 않고. 근데 이 밥을 그냥 맨밥으로 못 먹을 것 같아. 아, 고기가. 아, 저 할인받아서 샀는데 할인 안 받고 사면은 집에 있는 닭가슴살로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부족해요. 고기가 몇 점 안 들었어. 밥에 먹는 커리인가 봐. 근데 맛은 있어. 곤약밥에 먹기 좋겠다.
Because I'm a Miss Korea.
경락 받았습니다. 경락 받으면 여기 핏줄이 이렇게 다 올라와요. 신기하죠? 자, 오늘의 밥상. 아우, 다 보이지도 않아. 아우, 몰라. 알아서 봐. 아우, 또 안 이뻐. 또 안 이뻐. 아우, 먹방 나만 이렇게. 나만 다 이쁘게 먹고 다 세팅 잘하는데 나만 먹방 이렇게. 뭐야. 아우, 이것도 조그만데 담아올 걸 너무 횡해. 아우, 나만. 이거는 순두부 마트 가면은 이거 혹시 이런 거 파는 데가 있을 거예요. 한 200칼로리 정도 되거든요. 근데 저는 밥 대신 이거 옛날에 다이어트 때 진짜 많이 먹었는데, 아유, 국물 떨어지겠는데 몰라. 케일은 진짜 좋은 게 오래 간다. 저 케일 이거 산지 한 일주일 됐는데 아직도 상태가, 아, 이거 얼큰하게 먹으려면 청양고추를 먹어요. 입이 얼큰하잖아. 그때 먹으면 다 얼큰해. 와, 다이어트 음식 난 맛있는데 놀리는 게 아니라 안타까워요. 김치 같은 것도 소량으로 드세요. 쌀밥에 김치 먹는 게 낫겠어? 두부에 김치 먹는 게 낫겠어? 괜히 소스도 없고 이런 것도 없이 밍밍하게 먹었다가 식단 포기하지 말고 과하지 않은 선에서 맛있는 식단을 찾아보세요. 그거 되게 재밌어요. 운동 왔습니다. 역시나 지금 아무도 없고요. 오늘 경락 받고 와서 그런지 피부가 그냥 깐 달걀입니다. 아, 어깨 운동이 제일 짜증. 뭐야 이거? 뭐야? 애교살도 아니고.
오늘 어깨 운동을 어제 오늘 했더니 좀 어깨가 커진 듯? 아니 그런 짤 있잖아. 나 뭐야, 오른쪽 왼쪽 어깨 길이가 왜 이렇게 다르게 나오지? 영상에서 보면 여자도 어깨의 중요성이 엄청 크더라고요. 여자가 어깨가 좁으면 진짜 머리가 커 보이더라고. 그래가지고 요새 또 어깨 운동 미치게 하고 있고, 오늘 뭔가 기분이 되게 울적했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싸움이 날 것 같거나 혹은 기분이 안 좋거나 이러면은 항상 싸우지 않고 그런 일을 안 만들거나 피하거나 내가 괜찮은 척 막 넘어가고 막 그랬거든요. 상대방이 당황해 하면은 제가 절어요. <laughs> 최근에도 일적으로 제가 좀 해결해야 될 것들이 막 있었는데 내가 내 밥그릇 챙길 때는 솔직히 해야 되잖아, 할 말을. 말이 여기까지만 올라오고 입 밖으로 안 나오는 거야. 상대방이 당황할까 봐 내가 막 내 의견을 얘기를 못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이 나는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는 사실 내가 35살이나 됐고 챙겨야 될 가족들, 뭐 직원들 등등등 다 있으니까 그거 내가 해야 되는 게 맞아. 언제까지나 남 뒤에 있거나 언제까지나 얘기 안 할 수는 없어. 근데 알면서 35살인 지금의 나도, 어른이 된 나도 여전히 못하는 거야. 그래서 낮에 눈물 나서 울었어. 진짜 오랜만에 울었어요. 원래 진짜 안 울거든. 근데 왜 울었냐면 말을 못해서 눈물이 나왔던 게 아니라 내가 너무 내 자신이 너무 답답한 거야. 너무 너무 답답한 거야. 여전히 답답한 거야. 옛날에 내 지인들이나 친구들 만나면 항상 하는 얘기가, 아, 세미야 넌 너무 답답했어. 너 왜 이렇게 애가 답답해? 왜 말을 못해? 이 말을 진짜 많이 들었는데 어른이 돼도 하, 난 아직도 못하는구나. 하지 말지. 여려 보이려고 억지로 눈물 짜내고 있잖아. 방금 여배우 눈물처럼 났어. 그래서 사실 일을 더 해야 돼서 오늘 운동을 가면 안 됐었는데 운동을 하면은 좀 생각이 퍼뜨려지니까 그래서 운동을 좀 다녀왔습니다. 힘듦을 지금 당장 내가 없앨 수 없어. 기다리는 거야. 시간이 흐르면 내 마음은 치유가 돼. 사실 큰일이 없었어요. <laughs> 그냥 가을 타나 봐. 계절은 돌고 돌아 돌아오는데. 다행히 브라질리언을 그제 하고 와가지고 똥꼬에 털은 안 나요. 근데 진짜 일부러 텐션 올리는 것 같아서 되게 안쓰러워 보이죠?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졸라 힘든 일이 있진 않았거든. <laughs> 그냥 센치해졌어 내가 오늘. 사람은 변하지 않아. <laughs> 늦었어, 늦었어. 밥 먹을 시간이 없어. 아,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파스타 같다. 크림 파스타. 크림 맛있네. 반찬용으로 먹으면 괜찮겠는데? 소스가 괜찮아서. 이렇게 아침에 정신없는데 엄마들은 어떻게 요리를 하고 그럴까? 리조또. 진짜 리조또 맛이 나요. 소스를 굉장히 잘 만들었다. 오, 촉촉하다. 저 뭐지? 무한 리필? 아연 언니랑. 안녕하세요. 그것도 하나 있어요. 왜 멋부렸는데?
멋이 있어? 그냥 왔는데 왜 그래?
저게 뭐야, 너무 웃기잖아. 제가 2cm만 잘라달라 그랬잖아요. 정말 양심적인 2cm. 다 공감할 거야, 뭔지 알죠? 보통 2cm 잘라주세요 하면 이제 한 뼘 날라가잖아요. 네, 여기는 양심이 있다. 나 또 알몸이다. 나 또 알몸이야. 찌찌 공개돼봐. 나 진짜로, 나 진짜, 나 정말, 나 진짜 다 신고할 거야. <laughs> 운동 가야 됩니다. 휴. 운동 갈 때는 쌩얼인 척 아닌 척 해줘야 돼요. 이런 통보정 선크림 정도가 딱이야. 봐봐. 아, 눈에. 어머, 찌찌? 아씨, 놀래라. 거울로 비쳤지? 거울로! 거울로! 여기, 여기, 여기로! 아씨, 봐야겠다, 씨. 렌즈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헤이즈골드 3콘이라는 제품이에요. 나는 이게 칠리칠리 현상인가? 홀리홀리 현상인가? 그 뭐지? 홀리카 홀리카? 울라울라. 뭐 렌즈가 건조해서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옴브레뉴가 아니라 씨. 옴브레뉴. 노브라로 하고 있다. 궁금하지? 이로 비치는 거 아니야? 아무튼 그 현상이 난 안 생겨서 좋아서 썼는데, 근데 이게 단종된다는 소식을 제가 재작년인가 들어가지고 제 아는 지인 두 분 이거를 또 몇 개 사다 줬어. 너무 감사하게. 그래서 끼고 있어요. 아, 저도 이거 다 쓰면 이제 없어요. 운동 갈게요. 헬스장 갈 때는 이렇게 틴트 형식 있죠? 물드는 거, 내 입술인 척 하는 거. 한번 PT쌤이 나한테 그러더라고. 세미님은 진짜 입술 색이 원래도 좀 있네요 이랬는데 다 갈아요. 인위적으로 만든 거라고. 이거 진짜 PT 선생님 만나는 거 중요해요. 다른 선생님이랑 할 때 저도 진짜 나가기 싫었던 선생님이 있거든요. 그런 선생님 뭐냐면 고강도로 운동을 너무 힘들게 시키는 선생님들은 저는 진짜 안 맞았거든요. 그리고 몸에 대한 구성, 그 몸 안에 있는 그 장기들을 설명하는 선생님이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조금만 무게 올리려면은 스탑! 멈추세요, 회원님. 회원님이야. 되게 딱딱하게. 회원님 멈추세요. 견갑과 여기 안에 있는 뭐 인대와 어디 뭐 셀트로스 몰라 씨. 나는 이름 모르니까 뭐 여기 핏줄과 여기 대근육, 소근육, 중근육이 이 뼈를 감싸고 이거를 자세만 좀만 틀리면 계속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예, 한 다음에 자, 다시 들어볼게요. 아, 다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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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 이거 안 할게요. 다음 거 넘어갈게요. 뭐 아니면은 진짜 내가 그 무게를 못 치는데 할 수 있습니다 하면서 막 무게 되는데요? 막 이랬는데 압이 오르는 거예요. 머리에 진짜 막 비틀거리게 되고 막 컨디션이 너무 안 좋고 막 이런 선생님도 있었고, 저는 긴 시간으로 약하게 하거나 아니면은 약하게 하루에 2번씩이나 매일매일 자주 하거나, 저는 이게 좀 맞더라고요. 제 몸의 변화도 좀 컸고 살도 안 찌고. 아무튼 그랬다. 뭘 수다를 4분이나 떨었어. 물 타는데. 나 가기 싫나 봐. 이제 추워지니까 땀이 많이 안 나네. 이거 콧등에 보이죠 지금? 흐른다 흐른다. 여기 흐른다. 어우, 좋아요, 좋아요. 이거는 낫또 계란찜인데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시는 분은 제가, 그다음에 이거는 한 끼 통싹에 통싹. 어떻게 나도 안 이뻐. 김치는 빼자. 사실 8시 반이어서 이렇게 먹으면 안 되긴 하거든요. 배고플 때 이거만 퍼먹어도 이렇게. 그냥 아이들 밥 반찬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안 짜가지고. 계란이 진짜 맛있네. 근데 참고로 물론 살이 많이 찌신 분들은 제 식단을 따라하면 빠지겠지만 보통 체격이신 분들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다이어트 식품과 그건 아닙니다. 유지지. 감량하려면 더 절식해야 돼요. 운동 더 많이 해야 되고. 근데 저는 운동도 하되 식단도 하되 내가 원하는 옷 입을 수 있을 정도? 큰일 났네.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나가서 뛰겠습니다. 너무 이제 먹은 직후에 뛰면은 배 아파가지고 제가 편집을 해야 되니까. 아니 근데 모니터에 이게 뭐야? 나 지금 다이어트 한다고 유혹하냐? 나 너무 신기한 거 발견했어요. 제가 이가 이 하고 나서 치실이 원래 쓰던 게 조금 두꺼워서 얇은 거를 또 시켰거든? 근데 여기가 이렇게 터져 있는 거예요, 배가. 근데 기존에 썼던 거 있죠? 얘도 여기가 터져 있는 거야. 똑같은 곳에 이렇게 터졌다? 짱 신기해. 뭐야? 이거 이중 치실 저 되게 잘 썼는데 두껍다 싶으신 분은 이걸로 사세요. 얇은데?
1시간 정도 걸었습니다. 이제 들어가는 길이고요. 날씨가 너무 추워졌다. 미쳤다. 여러분들 항상 감기 조심하세요. 알았죠? 항상 제 영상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세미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세미도 사랑해요. 감기 조심하세요. 앙.